폴란드 현대로템 K2PL 제안 거부, K2ME로 다시 요구. 현대로템이 폴란드 국영방산기업 PGZ와 K2PL 흑표 전차 K9 자주포의 폴란드 현지 생산을 위한 협력 계약을 체결했다. 이에 따라 K2PL 전차와 K9 자주포의 폴란드 현지 생산이 본격화될 전망이다. 폴란드 국영방산기업 PGZ의 발표에 따르면 현대로템과 PGZ는 공동 생산을 위한 협약을 체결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폴란드 방산기업 PGZ를 방문해 세바스찬 흐바웩 PGZ 회장을 만나 방산협력 방안을 논의했으며 마리우시 브와슈차크 폴란드 국방부 장관과 이종섭 장관이 참관한 가운데 협약이 체결됐다. PGZ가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K2PL 전차 생산을 위한 차체 조립과 포탑 서스펜션과 자동 로더 등 생산 라인을 폴란드에 건설하고 120mm 전차용 탄약과 155mm 포탄 등 K239 천무를 위한 탄약 공장도 건설할 것으로 전망된다. 아울러 이 계약에는 폴란드에서의 수리와 유지 보수에 필요한 기술과 인프라 조건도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다. 현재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안보 위협을 느끼고 있는 폴란드를 위시한 북유럽 국가들은 앞다투어 군비 확장에 나서고 있다. 폴란드는 고속기동포병 로켓 시스템 HIMARS 하이마스용 미사일 생산을 위해 미국과도 협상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폴란드가 북유럽의 무기 생산 허브로 자리매김할 경우 한국은 폴란드의 무기 생산 시설을 갖추게 되면서 유럽 무기 시장 공략을 위한 한국의 교두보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전망된다. 앞서 폴란드는 현대로템과 820대의 K2PL 전차를 구매하기로 계약했으며 이 중 60%인 491대는 폴란드에서 생산하고 나머지 328대는 한국에서 도입하기로 결정한 바 있다. 이 올해도 K방산 신화 이어가나. 지난해 폴란드 잭팟을 터뜨린 K방산이 올해에도 신화를 이어갈지 기대된다. 루마니아까지 진출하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로 고조된 유럽 내 안보 위기가 국내 방산업체의 글로벌 영토를 확장할 기회로 떠오른 모습이다. 13일 업계에 따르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LIG넥스원이 루마니아와 방산협력 강화에 나섰다.
대서양조약기구 회원국이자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접하고 있는 루마니아는 최근 국방비 예산을 늘리며 군 현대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특히 노후 장갑차와 견인포 중심의 구식 무기체계를 바꾸기 위해 이미 검증된 한국산 무기체계 도입에 대한 관심이 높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 6일 루마니아 정부 및 국영방산기업 로맘과 업무 협약을 맺고 포괄적 방위산업 협력 증진을 약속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K9 자주포 등 회사의 무기체계를 기반으로 루마니아의 무기 현대화 사업에 참여한다. 이번 MOU 체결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해 8월 폴란드에 3조 2천억 원 규모의 K9 자주포를 수출해 9개국으로 수출국을 확대한 데 이어 자주포와 장갑차 등 첨단 무기체계 수출을 확대할 계기를 마련했다. LIG넥스원도 지난 8일 로맘과 대공미사일 분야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양사는 대공미사일 분야에서 현지 생산, 기술 이전, 공동개발 등에 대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다. 현대로템의 경우 최근 노르웨이에 K2 전차 수출을 추진했지만 경쟁사인 독일 KMW에 밀리면서 수주에는 실패했다. 하지만 루마니아가 현대로템 K2 전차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어 추가 수주 기대감은 여전히 남아있다. 820대 규모인 폴란드와의 K2 전차 2차 수출 계약도 기대된다. 현대로템은 올해 상반기 폴란드 K2 전차 2차 계약을 앞두고 있다. 물량은 820대로 오는 2026년까지 폴란드 국내에서 현지화 모델 K2PL로 생산되는 방안이 거론되고 있다. 현재 폴란드와 기술 이전부터 생산 방식, 가격 등과 관련한 세부 사항 등을 조율하며 협상을 진행 중이다. 2차 계약 수주 금액은 12조 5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는데 폴란드 총 수주 금액은 회사의 10년치 일감에 해당한다. 3. K2 흑표 전차 세계 시장 제패 머지않았다. 전차를 지상전의 왕자라고 부른다. 지상군 무기는 화력, 기동, 방어를 축으로 발전해왔는데 화력의 정점인 주포, 기동의 정점인 차량, 방어의 정점인 두꺼운 장갑을 한데 집약한 무기가 바로 전차이기 때문이다. 우리나라 방산기업 현대로템이 만든 K2 전차가 2022년 12월 폴란드에 수출됐다. 흑표라는 별칭이 붙은 이 전차는 1995년 개발을 시작해 2014년부터 우리 군에 실전 배치했다. 이번 폴란드 수출은 한국 방산 역사상 첫 완성품 전차 수출이다. 1차 수출 규모는 전차 180대.
이며 2025년까지 1차 공급을 마친 후 폴란드형 K2 전차인 K2PL 800여 대를 추가 공급할 계획이다. PL은 폴란드를 뜻한다. 2월 21일 K2를 개발한 현대로템을 찾았다. K2 수출형 모델을 개발하는 전차 체계 두 팀을 만나 흑표에 대해 물었다. 이들은 애국심과 자긍심으로 가득 차 보였다. K2는 왜 흑표라는 별칭이 붙었을까? K2 개발 당시 사업 명칭을 흑표 개발 사업이라고 불렀기 때문이다. 통상 무기 개발 과정에서는 보안을 유지하기 위해 위장 명칭을 사용한다. 조민승 팀장은 개발 당시 붙은 흑표라는 음모가 지금의 별칭이 됐다고 설명했다. K2가 폴란드에 수출된다는 소식을 듣고 기분이 어땠나? 우리나라 독자 기술로 직접 개발해 만든 전차가 세계에서 인정받았다고 생각하니 그동안의 노력을 보상받는 것 같아 뿌듯했다. 폴란드 수출용과 한국 군용 K2는 무엇이 다른가? 폴란드 수출용 전차는 두 가지 버전이 있다. K2 갭필러, K2PL이다. 갭필러는 신속한 납품을 위해 우리 육군이 사용하는 버전을 최소한의 설계 변경을 거쳐 폴란드 현지용으로 만든 모델이다. 폴란드형 K2인 K2PL은 향후 폴란드가 요구한 사항을 반영해 설계한 뒤 생산될 예정이다. 폴란드가 갭필러와 K2PL을 동시에 운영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할 것이다. 이광주 책임은 완성차 분야에서 16여 년 동안 연구 개발을 했다. 현대로템에는 최근에 입사했다. K2에 대한 폴란드 현지 반응을 묻자 그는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신속하게 전차를 납품하는 모습을 보여줘 신뢰를 얻었다며 현지 반응이 우호적이라고 했다. 자동차는 개인이 고객, 전차는 국가가 고객. 완성차와 전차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인가? 완성차는 고객이 개인이지만 전차는 국가가 고객이다. 이 때문에 요구사항도 다르다. 완성차는 디자인이나 디테일이 중요하다면 전차는 생존성과 전투력 등에 신경을 쓴다. 완성차는 인체공학적인데 전차는 어떤가? K2도 인간공학, 인체공학을 반영했다. 한국인 신체 기준에 적합하도록 개발돼 여군이 탑승해도 문제없다. 전차에서 전자파가 많이 나온다고들 한다. 그렇지 않다. 대표적인 오해다. 국방 규격에 부합하고 전자파 시험을 통과해야만 전차를 생산할 수 있다. K2를 3.5세대 전차라고 한다. 왜 그런가? 주로 1970년대부터 현재까지 개발돼 운용 중인 전차를 3세대 전차로 분류한다. 흑표는 3세대 전차 대비 디지털 탄도계산기와 정밀 사격 통제 장치가 적용돼 명중률이 높고 복합 장갑과 반응 장갑, 능동방호 시스템 등을 장착해 방호력이 향상된 것이 특징이다. 흑표는 최신 디지털 기반 전장관리 시스템, 사격 통제장치가 있다. 기존 3세대 전차보다 발전돼 3.5세대 전차라고 표현한다. 흑표를 능가하는 전차는 없다. 전준욱 책임연구원은 어릴 적부터 전차 프라모델에 관심이 많았다. 전차 개발 과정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전차가 완성되면 그만큼 더 보람 있고 자부심을 느낀다고 했다. 27년 차인 배재만 책임연구원은 K2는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을 보유한 전차라 생각한다고 말했다. 조 팀장은 2000년대에 개발된 K2는 태생부터 디지털 환경에 기반해 설계된 플랫폼이다. 이 때문에 최신 기술과 추후 개량된 장비를 적용하는 범용성이 다른 어떤 전차보다 우수하다며 흑표는 자동장전 시스템 덕분에 승무원이 3명이면 충분하다고 했다. 연구원들은 전차를 운영하는 야전부대 출장도 잦다. 짧게는 1박 2일, 길게는 한 달이다. 출장이 길어지면 재입대한 느낌도 든다고 했다. 조 팀장은 현장의 요구사항이나 불편을 들어야만 더욱 개선된 전차를 만들 수 있기에 바쁜 연구개발 일정에도 야전을 찾아간다고 했다. 최근 대전차 미사일의 활약으로 이른바 전차 무용론이 제기됐다. 이에 대해 배재만 책임연구원은 전차는 여전히 지상전의 핵심 전력이라고 했다. 현대로템은 대전차 무기로부터 전차를 전차 승무원의 피로도를 줄이고 사격 시 전차가 전후좌우 세밀한 자세 제어를 할 수 있도록 한다. 차체의 앞부분을 높이면 전방 상공에 떠있는 헬기도 격추할 수 있다. 16년 전 배책임이 속한 팀은 ISU 개발을 두고 난관에 봉착했다. 당시 팀원들은 모두 교회를 다녔는데 얼마나 절박했는지 돼지머리를 올려두고 고사까지 지냈다. 얼마 뒤 ISU 개발에 성공했다.
현대로템 관계자는 방산 수출 성과를 유지하기 위해선 고객 요구에 맞는 맞춤형 개발, 생산이 중요하다며 고객 맞춤형 방산으로 고객 만족도를 높이겠다고 밝혔다. 이어 늘어나는 방산 수출 수요와 세계 시장에서 성과를 내기 위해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